울산시 울주군에 있는 상가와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이백육십일 평입니다. 건축 면적은 주택 면적 오십이 평, 상가는 삼십사 점 팔 평으로 연면적 칠십삼 점 육이 평입니다. 삼 층 상가 건물입니다. 주택과 상가가 별도로 있습니다. 상가는 삼 층에 찻집을 운영하고 있고 이 층은 식당이며 일 층은 전시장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건물, 건물과 조경수를 포함하는데, 어, 그림에서 보듯이 조경수가 아주 멋진 그런 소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전시장에서는 여러 작가들이 작품을, 여러 작가들이 만든 작품을 받아서 한 달에 한 번씩 작가별로 전시하고 판매 형식, 판매를 하는 그런 형식입니다. 매매 금액은 이십억입니다. 전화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상 눈덩이 부동산 소장 이윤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